가장 먼저 스즈무라 아이리의 신작입니다. 대기업 사장 비서로 회사를 위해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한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사실 비서 컨셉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의상이나 다수와의 전투 등 여러가지의 컨셉들을 한 작품에 알차게 채워넣은 종합선물 같은 작품입니다. 수영복이나 오일, 밧줄 등 정말 여러가지 컨셉들이 다양하게 나오며 역시 스즈무라 아이리구나 라는 생각들이 들게 했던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나츠메 이로하의 신작입니다. 우연히 만난 옆집 남자에게 점점 조련되어가는 모습을 그린 작품입니다. 한때 누님 계열에서 인기가 좋았지만 지금은 폼이 나락이 가버린 나츠메 이로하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더 이상 나츠메 이로하의 작품을 찾지 않는 이유가 매번 비슷하고 같은 느낌의 작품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번 작품도 분명히 몇 년 전에 본 것 같은 작품이며 신작을 봐도 이게 신작인지 옛날에 봤던 작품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너무나도 익숙하다 못해 조금 식상해진 느낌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츠하의 신작입니다. 타부치가 나오는 시아버지 시리즈 작품입니다. 개인적으로 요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배우 중 한 명인 이츠하입니다. 작품 자체는 시아버지 시리즈의 정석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으며 유독 특별하다고 할 수 있는 포인트는 없습니다. 하지만 당하는 역할을 할 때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이츠하이기에 당하는 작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시로미네 미우의 신작입니다. 우연히 공원에서 만난 이름도 모르는 여자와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스토리가 탄탄한 멜로 드라마를 찍는 감독의 작품이기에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드라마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며 특히나 표지에도 나오고 초반에 나오는 CK 회색 속옷을 입은 모습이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기대했던 드라마치고는 조금 무난했지만 그래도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다음은 나나미 티나의 신작입니다. 누나가 라이브 채팅을 한다는 것을 알고 일어나는 일을 그린 작품입니다. 나나미 티나는 확실히 예전과 다른 육덕함을 가지고 복귀를 했는데 약간 살을 찌운 게 정말 신의 한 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확실히 전과는 다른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나미 티나의 새로운 육덕한 매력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이 작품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산노미야 츠바키의 신작입니다. 행복한 생활을 하던 유부녀가 아들 축구부 코치와 불륜에 빠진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스토리는 있지만 역시나 딱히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초반에는 너무나 무난하게 흘러가서 그냥 산노미야 츠바키만 보는 맛으로 봤지만 중반에 욕실씬에서 물에 젖은 머리가 너무나 이뻐서 좋았고 후반부의 전신망사 의상도 너무나도 좋았던 작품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자면 조금 아쉬운 작품이지만 산노미야 츠바키를 보는 재미는 있었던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이토 마유키의 신작입니다. 기장과 사귀고 있었지만 사실은 불륜이었다는 내용의 작품이지만 사실 메인 컨셉은 스타킹입니다. 몸매는 여전히 최고였고 초반 장면을 보고 그냥 무난한 스타킹 작품이구나 했지만 중간에 나오는 불 끄고 어두운 곳에서 하는 액션씬이 정말 압권이었습니다. 어두운 조명이 이토 마유키의 피지컬을 더 돋보이게 해줘서 정말로 좋았습니다. 스타킹 작품답게 스타킹도 과하지 않게 잘 활용했고 역시 이토 마유키다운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타치바나 메리의 신작입니다. 회사 직장 상사가 스타킹을 신고 유혹을 한다는 스타킹 작품입니다. 방금 전에 소개해드린 이토 마유키의 작품과 스타킹이라는 컨셉은 같지만 이 작품에서는 검은색 스타킹뿐만 아니라 커피색 스타킹 등 정말 다양한 스타킹을 활용하며 직장 상사라는 컨셉에 맞게 의상도 신경을 쓴 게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커피색 스타킹을 선호하진 않지만 진정한 스타킹 작품을 찾으신다면 저는 이 작품을 이토 마유키의 신작보다 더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미야마 유이의 신작입니다. 도쿄에서 오랜만에 오빠가 집으로 오면서 갑자기 질투를 한다는 소악마 친녀 시리즈 작품입니다. 중간에 1인칭 장면도 있고 색다른 구도의 장면도 있었지만 크게 와닿지가 않았습니다. 소악마 친녀라는 컨셉과 살짝 안 맞는 느낌이었습니다. 연기나 전체적으로 나쁘지는 않았지만 컨셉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소악마 친녀는 역시 나나사와 미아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시카와 미오의 신작입니다. 드라마의 근본 중 하나인 동창회 NTR 시리즈 작품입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약간 우리가 알던 정석적인 동창회 시리즈와는 조금 다릅니다. 동창회 자리에서부터 시작되며 전체적으로 보자면 기대했던 것보다 아쉬움이 컸습니다. 재미로 치자면 솔직히 재밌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이시카와 미오가 이쁩니다. 그냥 이쁩니다. 솔직히 뭐 이쁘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은 시시도 리오의 신작입니다. 12시간 논스톱 스페셜이라는 플레이물입니다. 살이 빠지고 폼이 올라오고는 있는 시시도 리오입니다. 컨셉에 맞게 정말 다양한 마사지건이 나오는데 중반에 나오는 마사지건이 얼마나 성능이 좋으면 시시도 리오의 뱃살의 진동이 너무나도 리얼하게 보였습니다. 시시도 리오보다는 오히려 마사지건에 더 관심이 가게 만드는 작품이었습니다. 쿠팡에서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다음은 야기 나나의 신작입니다. 결혼식을 앞두고 남편과 에스테틱을 가게 되었는데 사실 그곳은 악덕업소였다는 야기 나나의 에스테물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에스테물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지만 이 작품은 야기 나나 덕분인지 왠지 모르게 집중해서 봤습니다. 야기 나나의 애타면서 참는 연기가 너무나도 좋았고 에스테물을 좋아하시는 않는 분들도 한 번쯤은 봐볼 만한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츠쿠모 요루의 신작입니다. 간호사 작품이며 역시나 의상이랑 배경이 병원일 뿐인 그냥 간호사 시리즈 작품입니다. 간호사 복장도 살짝 바꾸지만 그렇게 크게 와닿지는 않았습니다. 중간에 1인칭도 있었지만 생각보다 약했고 후반에 일대 다수의 전투신도 그렇게까지 흥미롭지는 않았습니다. 츠쿠모 요루는 어느 작품에서는 정말 좋은데 어떤 작품에서는 또 너무 별로라 작품마다 참 편차가 큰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치고 에리카의 신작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금욕 시리즈 작품입니다. 전보다는 확실히 이쁘게 나온 것 같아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조금 애매했던 신작입니다. 특히 신경이 쓰이던 게 있었는데 마지막 일대 다수의 전투신에서 왁싱의 잔재가 앞부분하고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오히려 본 액션들보다 앞부분의 셀프 카메라 부분이 더 재밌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싫어하시는 샤프심이 보여서 조금 아쉬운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신인 후타바 사라의 데뷔작입니다. A부터 11번째라는 K컵이라는 점은 매우 강조한 데뷔작입니다. 요즘 점점 큰 걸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K나 J나 이런 말도 안 되는 알파벳들이 어느샌가 너무나도 익숙하고 친숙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S1에서 K 라인업들을 봐서 그런지 대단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보면서 역시나 크다고 다 좋은 거 아니구라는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제 데뷔한 신인이기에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야모리 와카나의 신작입니다. 이번에 데뷔하고 세 번째 작품인데 벌써부터 해금작입니다. 해금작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봉인해제 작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전투에서는 무려 5대1의 진삼국무쌍을 보여줍니다. 이제 세 번째 작품인데 벌써 이렇게까지 한다는 것은 아마도 재계약을 하지 않고 왠지 바로 키카탄으로 전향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키타노 미나의 신작입니다. 실사화 작품으로 약국으로 정력제를 사러 가서 만난 약사와의 스토리를 그린 작품입니다. 원작을 보질 않아서 싱크로율에 대해서는 딱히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실사화 작품 특유의 끈적함이라고 할까 원작 스토리에서 나오는 탄탄하면서도 오그라드는 스토리가 너무나도 빈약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약국이라지만 제작비를 절감하기 위해서인지 누구나가 다 아는 편의점이라는 것도 조금 아쉬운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줄리아의 신작입니다. 병원 건강검진 시리즈 작품입니다. SOD에서 자주 보던 시리즈인데 초반에는 거의 유사하게 흘러가지만 중반부터는 조금 다르게 진행됩니다. 요새 뉴스에서 병원에 관련된 뉴스들이 많이 나와서 그런지 왠지 간호사 시리즈나 이런 작품들이 은근히 관심이 가는 것 같습니다. 보면서 줄리아의 짬밥을 느낄 수 있었지만 굳이 이런 작품을 볼 거면 그냥 SOD의 작품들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야마 아이의 신작입니다. 관능소설가인 사야마 아이가 집에 머물면서 일어나는 일을 그린 나름 가족 드라마 작품입니다. 2023년에는 사야마 아이의 모든 작품들이 정말 좋은 폼을 보여주며 참 재밌었습니다. 그때는 안경 쓴 모습도 참으로 매력있게 느껴졌는데 왠지 요근래부터는 사야마 아이를 보면서 예전 그 매력이 잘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안경도 이제 더 이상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았고 누님과 육덕의 매력을 보여주던 모습도 이제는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 취향이 변한 건지 사야마 아이의 폼이 떨어진 건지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3분휴지.
이상 무디즈와 기타 레이블들의 신작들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신작들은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를 누르시면 편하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시 무료 포인트도 드리고 있으니 많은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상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3분 휴지였습니다.